2023 수능 물리학 2 20번 해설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동시에 실이 끊어져서 동시에 도달하죠, 한 점에. 그러면 시간이 같은 거예요. 운동하는 시간이. 일단 그리고 여기가 길이가 4니까 여기가 바로 3, 피타고라스 써서 길이 구할 수 있죠. 그리고 여기는 6이기 때문에 16, 8이겠죠. 3대 4대 5 비율. 그럼 여기는 길이가 5고. 어쨌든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구심력이 mg 탄젠트 세타잖아요. 근데 이게 mrv 제곱으로도 쓸 수 있죠. 구심력을. 그럼 m을 지우고 v는 rg 탄젠트 세타 루트 씌운 게 되겠죠. V가 속도가. 즉 속도는 물체 질량을 몰라도 반지름과 탄젠트 세타 값만 알면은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럼 VA는 반지름이 6L이기 때문에, 그리고 탄젠트 세타는 8분의 6이라서 4분의 3이죠. 그럼 4분의 3에다가 6 곱한 게 2분의 9니까 루트 2분의 3, 3 루트 2분의 G가 2분의 GL이 A의 속도가 되겠죠. 그리고 VB는 여기다 대입해주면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니까 3분의 4에다가 반지름이 4L이니까 4 루트 3분의 GL이 되겠죠. 즉 근데 지금 여기서 A랑 B가 실이 끊어지면은 지금 운동하는 방향이 접선 형태의 이런 느낌으로 나갈 거고, 일단은 그럼 삼각형이 그려지겠죠. 위치가 같으니까. 일단 A 기준으로 이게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. 그리고 OA 길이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6L이죠. 그리고 여기 O에서 A까지 거리는 AB 둘 다 같죠. A 같아요. 이게 B 기준으로 4L 수직한 방향으로 끊어지고 여기가 길이 같아요. 근데 여기 길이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죠. 근데 시간을 t라고 했을 때 VAT가 되고 VBT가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 같으니까 둘이 피타고라스를 써주면 36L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거의 제곱하고 t 제곱만 붙여주면 되겠죠. 그러면 2분의 9G L 곱하기 t 제곱, 이거는 16L 제곱 더하기 VB가 3분의 16GL t 제곱이니까 이거 둘이 묶으면 6으로 묶으면 통분을 해주면 왼쪽은 20L 제곱이고 오른쪽은 32에서 27을 빼는 거니까 5겠죠. 5G는 t 제곱이니까 따라서 t 제곱은 이게 약분되니까 24 G가 밑으로 가고 L이 하나 남네요. G분의 24L이 되겠죠. T제곱이. 그러면은 이제 구하는 게 창문으로부터 5까지 길이잖아요. 이거는 근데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 높이는 2분의 1 GT제곱이겠죠. 그래서 T제곱을 여기다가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주면은 2분의 1 곱하기 24L이니까 정답은 12L이겠죠. 그래서 답은 3입니다. 감사합니다.